여러분 반갑습니다. 테디입니다. 오늘 같이 보실 종목은 리플입니다. 자, 리플 현재 약 1% 정도 상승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 차트를 크게 한번 보실 텐데 여기 보시면은 거래량이 자, 이 구간부터 사실 급격하게 올라온 게 보여주고 있죠. 그러면서 다시 상승, 2차 상승 보였다가 조정 구간에도 불구하고 다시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 흐름 보인 뒤에 자, 급락으로 물량을 지금 이렇게 소화하고 있는 건데, 사실 상승 보였다 하락 보이는 부분에 있어서 지금 이 구간에 대해서 매도를 해야 되는 구간인지 아니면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 고민이 굉장히 좀 많으실 거예요. 자, 이 부분 관련해서 타점 관련한 부분들까지 제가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도 마찬가지지만 지금 상승과 하락폭이 굉장히 좀 커지고 있어요. 자, 이 구간에 대해서 어떻게 보는 게 좋은가 하면은 하루에 거의 뭐 $10,000 사이가 출렁거리기도 하면서 이 구간까지 결국엔 흘러 들어온 건데, 자, 가족방과 알림으로 제가 단타를 잡아드렸던 분들, 시간봉을 보면서 잡아드렸던 분들에 대해서는 다 제가 무슨 말 하시는지 다 아시겠죠. 자, 이 당일 단타 같은 부분은 뒤쪽에서 제가 설명을 좀 다시 드리긴 할 텐데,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뭐 자산, 디지털 자산에 관한 행정 명령을 통해서 시장의 랠리를 좀 이끌었던 부분이 있었고, 지금 이 붕괴된 게 왜 이렇게 붕괴됐어요? 지금 비트코인 폭등하면서 같이 폭등했다가, 자, 이 구간에 대해서는 지금 관세 이슈 때문에 이렇게까지 빠지게 된 겁니다. 지금 리플만 이렇게 빠진 게 아니에요. 전체 이 코인들이 전부 다 거의 95% 이상 코인들이 관세 정책 때문에 많이 빠진 상태입니다. 왜 그러냐? 이게 현물로 많이 이 가상자산, 이거 가상자산에 대한 불안감 때문에 현물로 많이 옮겨가기 때문이죠. 어떻게? 금, 그 다음에 현금으로 그냥 다 찾고 있다. 하지만 다시 이제 투자가 돌아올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점점 돌아오고 있는 거고, 오늘 같은 경우도 거의 모든 코인이 상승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 이 관세 문제가 빨리 해결돼야 될 텐데 지금 트럼프가 이렇게 한다고 해서, 자, EU, 그 다음에 캐나다에서 얘기가 나왔었죠. 지금 일부, 지금 중국만 겨냥을 된 상태이긴 한데 사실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돼서 해결만 된다고, 어느 정도 해결만 된다고 하면은 뭐 글로벌 무역 전쟁 이거 확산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변동 치다가 갑자기 상승할 수 있어요. 특히 리플 같은 경우는 이 미국 시장 근황에 대해서 굉장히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이거 꼭 지켜보셔야 됩니다. 실시간으로 좀 보셔야 되고, 사실 리플이 횡보 기간을 좀 많이 거친 다음에 자, 박스권 나왔다가, 자, 상단에도 박스권 나왔죠. 그 다음에 조정 구간에서도 박스권이 또 나왔단 말이에요. 그런데 자, 지금 여기에 대해서 하락하는데 거래량이 많이 나왔어요. 자, 지금 거래량이 하락하면서 이렇게 많이 나온 적이 없단 말이에요. 이게 무슨 뜻이냐?
자, 밑에서 매집을 다시 들어갈 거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저항선 이만큼 잡아먹었던 매물들을 잡아먹고 이런 흐름이 몇 번씩 나왔다는 거는 이거 더 올릴 거라는 얘기예요. 더 올릴 거란 얘기입니다. 현재 구간에 대해서는 약 3,600원 정도까지 이 구간에 대해서 지지라인을 펼치면서 이걸 뚫어주는 게 가장 좋은, 자, 상승의 이유면서 상승 지지 라인입니다. 자, 1차 목표가를 잡으면은 3,649원까지는 잡아줘야 되고, 이거 돌파 나오면은 4,502원까지 잡아주면은 괜찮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 다음 고점 라인은 4,800원, 5,000원, 7,000원까지도 가야 될 텐데, 일단 단기적으로 이 부근까지 오면은 제가 영상을 다시 찍어 드릴 거고, 지금 리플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혼자 타점 잡기가 힘들다, 걱정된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같이 도와드리겠습니다. 사실 이 구간부터는 실시간으로 대응하시는 게 좀 좋아요. 왜? 지금 거래량 보세요. 거래량 쭉 빠졌다가 다시 올라온 겁니다. 이 구간에 대해서 거래량이 또 나왔고 그 중간에 상승이 일부 나오긴 했는데, 자, 거래량 다시 이만큼 나오게 된다? 그럼 어떻게 됐어요? 상승이 갑자기 나옵니다. 최소한 20% 이상씩 상승이 나올 테니까 여러분들 이 구간에 대해서 단타로 20%, 10%씩 하루에 이렇게만 잡아가도 여러분 괜찮아요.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실시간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고 있는 부분이 있고, 제가 이 실시간 대응방에 들어오시면은 코인 관련해서 타점 잡아드릴 겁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분들은 텔레그램방 링크 제가 남겨 놓을 테니까, 자, 위에 번호 010-5700-7279 이 번호로 리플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소통방 링크 같이 보내드리면서 타점까지 같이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문자로 타점 받고 싶으신 분들은 남겨서 리플 문자라고 보내주시면 되고, 아니면 제가 링크만 남겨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편하게 요청해 주시면 되겠고, 귀찮게 문자 보내거나 몇 번씩 원하지 않는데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뭐 유료방 이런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 부분 전부 다 무료로 진행되고 있으니까 같이 일단 소통방에 들어와서 참여 한번 해보시는 것도, 타점 잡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앞으로는 변동성 나오면은 이거를 이용해서 우리는 여기서 무조건 기회를 좀 잡아야 되는데, 추가 매수 신규 매수해야 되는 지점, 저점 눌림목이 나오게 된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바로 여기에 대해서 알람 드릴 거예요. 목표가 아직 한참 멀었어요. 리플 앞으로 비트코인보다 더 빠르게 더 높게 가격 상승 일으킬 거라고 모든 전문가들이 예견하고 있고, 우리도 거기에 대해서 기대해 볼 만합니다. 여러분들 이 구간 절대 흔들리지 마시고 앞으로 나올 리플의 이 재료, 이 모멘텀 일정 재료에 대해서도 세세하게 제가 공유를 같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구간 수익 극대화 해보고 싶다, 정확하게 타점 잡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5700-7279 이 번호로 리플이라고만 남겨주세요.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돈을 받거나 요구하거나 하지 않습니다. 자, 보이시듯이 자, 1000% 무료입니다. 1000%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고민 안 하시고 걱정 안 하시고 부담 안 가지셔도 됩니다. 여러분 좀 더 디테일한 대응이 필요하신 분들은 자, 5700-7279로 평단가 이거 남겨주시면 제가 조금 더 세세하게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